저희는 삼척 중앙시장에 왔어요. 시안에 차를 타고 미니랑 훈이도 거기에 타고 오고 있고, 저기서 회 뜨고 애들 닭강정 사주고 그러고 가려고요. 우리 뭐 하러 간다고?
회 들어간다고.
시장 가?
회 들어간다고.
회 뜨러 간다고. 그래, 우리 여기 삼척 중앙시장에 왔어. 이거는 혜민이 언니 거. 이건 언니 거. 시안은 이거 입었잖아. 우비. 타세요. 타세요. 내려. 동물상가. 여기 맞아?
여긴 풍물상가? 몰라. 빨리 팀에 보면 사람들이 가니까 가는 거지.
아닌 것 같은데? 그래? 가봐.
뭐가 맛있을까? 볼까?
먹을 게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야, 호떡이 진짜 맛있는 데가 있대. 여기 풍물상가 쪽은 다 먹거리네.
야,
뭘 먹고 가야 되겠는데?
이거 완전
완전 맛있겠다. 아빠 막걸리 먹으면서 딱 하나씩 딱딱딱.
저기
여기 진짜 맛집. 아, 그 여기야. 나 여기 오고 싶다고 한 건데. 저희가 오늘 일요일 오후 3시 마감 마감 마감.
와.
감자전도 먹고 싶어. 일찍 와야 되겠구나. 저기 진짜 맛있대.
그래?
응.
우린 어디에 가나 호떡은 하나씩 꼭 사 먹는데. 그치?
네, 효철이는 잘 안 먹는 것 같아. 입이 짧아서. <laughs>
부영닭강정 여기 있네. 시켜놓고 가면 되겠다.
일단 달콤한지 보고 가자. 왼쪽으로 꺾어보자. 여기가 삼척중앙시장의 맛집이래요. 닭강정으로. 애들이랑 먹어보려고. 와, 오늘 진짜 장날인가 보다.
이거밖에 안 돼요?
안 돼, 나 안 돼.
지금 몇 시예요?
3시 20분.
엄마 했었어야 되는데.
저희가 전화 예약이랑 현장 예약을 동시에 받아서.
아, 네. 다음에 와야 되겠다. 귀여워.
예쁜 척.
예쁜 척 좀 해보세요.
야.
최고예요. 예뻐, 예뻐. 저희는 어시장에 도착했죠. 여기가 깨끗하고 유명하다 그래서 왔어요. 사장님, 이게 뭐랑 뭐예요?
참돔하고 광어하고 이거 광어 우럭 이거 똑같은 참돔.
그럼 이거 하나 사도 되겠다. 근데 이렇게 살 바에는 그냥 1kg 떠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 그치? 아니, 저희 사장님 아예 물고기를 볼게요.
네네, 그러셔도 돼요.
네. 방어 1kg짜리?
한번 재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넘어도 돼요. 와, 우리 비켜드리자.
물고기.
0점 잡을게요.
네. 이거 1.12 사자.
51,000원.
네, 주세요. 저희 그리고 참소라 1kg, 그리고 저희 자연산 멍게, 그리고 개불, 아니 해삼. 아, 맛있겠다. 사장님 큰 놈으로 주세요. 이게 더 맛있겠죠, 사장님? 사장님 믿고 사는 거예요. 맨날 양식만 먹어봐서, 그치? 자연산은 진짜 색깔이 씨뿔 같아.
닭집 하나 있대.
그래.
갔다 와볼까?
일단 너랑 효철이랑 갔다 와.
닭강정.
너도 갔다 와볼래? 저기도 사람이 많은데? 안 될 수도 있겠는데? 근데 싸진 않은 것 같아, 회가. 보성닭집.
사람들 있네.
안 되겠다, 그치?
저희는 여기서 가자미, 그리고 광어 1.25, 그리고 오징어 2마리, 그리고 참소라 1kg, 멍게 자연산 1kg, 그리고 해삼이랑 샀어요. 그리고 이렇게 급하신 분들은 오셔서 이거 사시면 딱 될 것 같아요. 여기 삼척중앙시장 회센터가 잘 돼 있다 그래서 왔는데 되게 깨끗해요, 생각보다. 와, 근데 사장님이 저희가 14만 2천 원어치 사니까 우와, 감사합니다. 생합 서비스로 주셨어요. 중앙시장에서 깨끗한 집 골라서 살려고 왔다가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서 여기서 샀어요.
가위가위보.
왜 안 먹어?
뭐야? 이게 뭐야? 가위바위보.
우와, 되게 맛있겠다. 엄청 질 좋아 보인다. 저희는 다 사고 이제 숙소로 들어가려고요. 어떤 아저씨가 노브랜드에서 어머, 야채 사면 된다고.
갔다 왔잖아.
아니, 안 돼. 아빠, 여기도 닭강정이 있는데? 오늘 닭강정이 다 대기가 2시간, 1시간 이래서 여기 닭강정이 있네. 근데 여기는 아하하하. 와, 주차 진짜 싸다. 500원 너무 좋은데? 몰랐네.
와, 여기는 삼척 쏠비치. 화장실. 오, 애기욕조 미리 시켜놓고. 지은 지 얼마 안 돼서 진짜 깨끗하다. 안방 화장실. 야, 이게 7만원짜리 view야.
아, 진짜요?
어. 우와. 이게 얼마어치였지? 10?
14만 원.
와, 14만 2천원. 매운탕 끓이고 있고.
와, 오늘의 저녁. 술은 이거랑 제가 좋아하는 막걸리. 먹어볼까나? 이거 후기 남겨줘.
와, 고생했어.
저렴이 골드 텐자쿠 골드.
텐자쿠.
더 먹어.
아빠, 난 왜 복순도가가 맛이 없지?
그래? 막걸리 맛이 없어?
나한테는 그게 너무 맛있는 것 같아.
뭐?
광어, 멍게랑 해삼이랑 참소라. 그리고 이거는 백합. 없네. 버려야 되겠다. 오리고기, 오징어, 가자미.
초장. 너네 영화 앞으로 가.
맛있겠다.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얘들아.
우와.
아, 근데 나는 느린마을이 짱이야.
혜민아, 간장 조심해.
나도 막걸리는 느린마을이 맛있어.
왜 이거 12,000원이라서 샀는데 한 마리에 10,000원 하는 오징어.
네.
이거 두 마리. 근데 애들 조금 절여졌을 거 우리 한 입씩 먹었으니까 이게 거의 두 마리 격인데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제일 맛있어. 그리고 <laughs> 이게 아빠 제철이 아니어도 너무 맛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진짜 맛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케이크
소노야, 이게 뭐야?
이거 케이크.
누가 만들었어요?
내가.
우와, 잘했다.
너는 몇 살이야?
내가 생일 축하해.
<laughs>
4살 생일 축하해. 귀여워.
와! 누구 생일이에요?
아, 이거 어린이날 생일.
아, 햄버거야?
근데 이거 햄버거인데.
<laughs> 근데 왜?
아빠 이쪽에 물 채웠어.
와, 물 튀었어.
아들 들어갔어요.
옷 다 젖었다, 시야. <laughs> 뭐야? 봐봐. 발가락 냄새? 먹어? 상추 먹어? <laughs> 와.
이제 내 차 맡아봐요.
냄새. 어! 너무 냄새 나는데?
계속해요.
안 돼.
해가 지는 쏠비치 삼척이에요. 와, 너무 예뻐요. 조명 켰더니. 헉, 너무 예쁘지?
그냥 고낭기래.
너는 그냥 길에? 오늘 어때?
예뻐요.
예뻐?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키즈밖에.
아, 키즈 카페요? 아, 그래요? 또요? 여기 와서 어때요?
기뻐요.
기뻐요. 오빠랑 물놀이도 재밌었나요?
네.
저녁밥은요?
밥이 더 맛있었어요.
밥이. 와, 진짜 예쁘다. 조명이 켜지니까 정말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맞아요.
아까는 그냥 그렇다면서요. 기냥이라면서요. 어이, 언니! 기대지 마세요.
그래서 내용을 봐.
Wow,
어때?
Very good.
코코넛 물?
어.
맛이 어때? 맛이 <laughs> 시아는 맛이 어때?
맛있잖아. 언니, 오, 완전
시아 언니가 잘하네.
진짜 잘해.
우와! 오!
산토리니 광장 가고 있지요. 어? 왜 난 안 열려요? 눌러주세요, 네. <laughs> 와, 이건 5월의 날씨가 아니고 3월의 날씨인데. 이건 경량 패딩을 입어야 되는 날씨야. 안 맞아, 지금. 쿵짝이 안 맞아. 오!
아, 나 저거 하고 싶다.
너 너무 컸어.
나 해줘.
우리가 그러면 다칠 것 같아.
허리 부러질라나?
와, 밤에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너무 예뻐요. 와. 조명 색깔이 바뀌는구나.
하나, 둘, 셋. 오, 불 바뀌니까 이쁘다. 와. <laughs> 뭐라? 자, 하나, 둘.
만세! 다 같이 만세!
야. 장충동 왕족발보쌈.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일로 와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 찾았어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나왔어?
이건 뭐야?
아, 레몬이야, 레몬.
난 그럼 이거 22번?
22번? 응.
나는 이거 포도.
지윤아, 입술이 새까매. 바나나도 맛있어?
아빠도.
귀여워.
빠빼.
애기 맛있어?
먹어도 돼?
포도 맛이네, 완전 블루베리.
이거 근데 또
혜민아, 어때, 샤인머스켓?
내가 맛있다고 했지? 내가 어느 곳으로 했어? 어느 곳으로?
잘했어.
어느 곳을 고를까요? 했대. 진짜 귀여워. 오늘은 5월 6일 화요일, 아니 월요일. <laughs> 이렇게 해가 쨍쨍해요. 날씨가 예술이에요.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하고 밑에 삼척 쏠비치 전용 해변 가서 애들이랑 모래놀이 하다가 맛집 들려서 밥 먹고 집에 가려고 하는데 벌써부터 차가 엄청 막히네요. 너무 무섭지만 그래도 충분히 즐기고 가는 걸로. 어제 밤 야경도 너무 예뻤는데 오늘의 아침도 너무 예뻐요. 애들이랑 같이 놀러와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오전에 일과를 못 찍었어요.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은 참 고되긴 하네요. 이번 여행도 좋은 추억이 되길 바라면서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세요. 저희는 체크아웃하고 해변을 가는데 가는 길에 오션플레이가 있네요. 삼척 오션플레이는 한 번도 안 하는데 양양에서 너무 심심해가지고 여기도 비슷할 줄 알고 한 번도 안 왔는데 여기가 좀 더 큰 것 같아요. 다음번엔 와봐야 되겠다. 근데 오늘은 무슨 한여름 같네. 하늘이 너무 예뻐요. 미세먼지 하나 없어. 어쩜 이렇게 예쁘지? 이게 산토리니를 모티브로 해가지고 만들었다고 했는데 처음에 왔을 때도 너무 예뻤는데 오랜만에 와도 너무 예쁘네요. 와, 오늘 바다는 에메랄드야. 아빠 오늘 미인폭포 갔다 가면 색깔 너무 예쁘겠다. 비도 와서. 와, 너무 예뻐 아빠. 근데 진짜 파도가 세서 입수 금지구나.
발만 담그면 돼.
애들 일부러 반바지 입혔어.
여기는 무료로 쓰는 거야. 그치?
모르겠네. 아, 여기서 여름에 썬베드 쓰면서 카라반 쓰면서 화장실 있고 구댕구스 있으니까 너무 좋다. 아, 피크닉 박스로 아예 파네? 아, 피크닉 박스 이용 시 카바나 무료. 이런 식으로 15만원? 근데 이게 한 4인분은 될까? 아, 5월 4일부터 7월 4일.
사전 예약, 한정 수량, 당일 예약 1시간 전 예약 가능. 오, 여기는 개인 그늘막이랑 돗자리 설치 금지네요. 차가워? 아파? 왜?
바다가 아파.
아파?
너무 차가워.
차가워? 아빠 근데 색깔은 예술이야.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성아야, 이모 보고 이제 한번 얼굴 보고 웃어주세요. 이모 한번 봐요. 아침에 하도 엄마한테 해변 나가자고 찡찡거려서 제가 한 소리 했는데 저한테 삐져서 절 안 보는 거예요. 귀여워. 근데 지금은 웃어주네.
지훈아, 우리 절로 다 간다.
우리 애기 천사가. 와, 동굴이 있어? 아빠 너무 신기해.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 와, 여기 추워.
오, 여기 되게 시원하다. 오, 여기 찬바람이 막, 오, 와. 신기하네. 여기 찬바람이 막 나오네. 와, 엄청 시원해. 삼촌이 떠져? 엄청 차가워. 와! 와, 차가워!
나도 주세요.
너도 줘, 여기. 일로 와. 자, 물 더 줘? 어이, 물 하나도 못 떴어. 아우, 아우, 아파. 와, 발이 아파. 너무 차갑다. 아.
아빠, 나 물.
오, 아빠 발이 너무 아픈데? 너무 차가워서 발이 아파요. 와, 어떻게 이렇게 차갑지? 와, 파도 봐. 어마어마. 우유, 아빠가 해줘?
미안해.
괜찮아. 발이 아파.
그렇게 아파?
엄청 차가워. 대박.
엄청 차가워. 대박이다. 와, 여기는 얼음이야. 여긴 빙하기인데? 와, 엄청 차가워. 앞에 나갈수록 무슨 얼음에 올라탄 것 같아. 와, 차가워. 와! 체크아웃하고 1시간 20분? 30분 동안 놀고 있어요. 사진 찍고 밥 먹고 치킨 찾고 가면 되겠다.
치킨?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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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치킨! 예! 예! 야, 치킨!
시야 잘해.
오, 서아도 잘하는데? 서아 언니 되겠네 진짜. 오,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아.
오, 잘하네.
아이고, 이쁘다. 너 어디 보니? 파리, 뭐, 벌레 죽인다. 오! 그거 갖고 놀고 있었구나, 네가. 뭐 날라갔어. 여기는 서아 놀이터다. 서아한테 맞는 놀이터다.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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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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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와, 여기 타봐. 여기 잡아줄게.
안 잡아도 돼. <laughs> <laughs> 오, 서아 잘하네. 다 같이 찍어야지. 치즈, 김치찌개. 밥 먹으러 갑시다.
사람이 하나도 없어.
우리가 전세 냈다, 야. 와, 구름이 조금 있고 너무 멋있다. 와, 배가 너무 고파서 찍지도 못했어요. 진짜 맛은 있다, 그치? 맛있어. 반찬도 다 맛있고. 너무 배고프니까 찍을 생각을 못했네. 엄청 잘 나왔는데 푸짐하게. 간장게장 시켰는데 생선구이도 같이 나오는 거야.
만족이야?
만족.
그냥 뱉어? 편하게?
대만족. 너도 맛있지?
저희 카페 왔어요. 바다 풍경 카페였는데 엄마 아빠가 쉬어서 찍으라 해서 그냥 잠깐 찍으려고요. 안녕하세요. 아, 오빠. <laughs> 엄마, 나 여기 할 거예요.
오!
빨리! 안녕. 빨리. 안녕하세요.
완전 맛있네.
시아 빠빠이. 서아 빠빠이. 아이고, 안녕.
뚫어야 돼.
재밌었지? 또 만나고 싶어? 그래, 또 만나자. 시아도 잘 가. 빠빠이.
뚜나타임.
안녕.
아니.
아, 닭강정 집에 갔다 가야 되는구나. <laughs>
뭐야? 5kg야.
빠빠이, 진짜 빠빠이. 아우, 아프겠다. 가, 인사, 인사. 안녕.
안녕.
안녕, 시아 안녕. 서아 안녕. 다음에 봐. 안녕. 가. 조심히 가, 운전.
안녕.
안녕.